안녕하세요, 조동아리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냥코대전쟁 스트리트파이터 콜라보 스테이지 New Challenger 건의 극에 달한 자 초상급. 여기는 이제 스코어 보상이 오백짜리 하나밖에 없죠. 요 New Challenger가 좀 되게 빡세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스테이지는 두 개고, 첫 번째 스테이지야 뭐 초상급밖에 안 돼서 쉬운데 두 번째 스테이지가 엄청나게 어렵다고 하네요. 여기는 이제 고우키가 나오는 스테이지라고 합니다. 고우키면은 이제 스파 캐릭터 중에는 레전드 레어죠. 그 무속성 적에게 극데미지를 주는 캐릭터로 알고 있어요. 갖고 싶네요. 뭐 엄청난 물몸이야, 물몸이라서 뭐 체력은 약하다고 하는데 그래도 갖고 싶네요. 레전드 레어가 하나도 없는 입장에선. 나왔습니다. 고우키. 제 고우키 사정거리가 엄청나게 긴 모양이더라고요. 지금 뭐 이 초상급이야 제가 약해가지고 뭐 버티고 있는데, 일단 두, 두 번째 스테이지는 이렇게 못 버티겠죠? 어, 금방 죽였네요. 역시 역시 냥코대전쟁은 첫 번째 스테이지는 약하다는 거. 네, 보상 받았네요. 칠천구백 점 해가지고. 자, 두 번째 장렬 저가 호초파 극난도. 뭐 이름이 이렇게 어려울까요? 저가 호초파. 여기도 스코어 보상은 오백이고 뭐 엑스피를 잔뜩 주네요. 과연 섀도우 복서. 섀도우 복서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검은 적들이 나온다고 하네요. 일단 검은 적들은 좀 빡세긴 하지만 돈을 많이 주죠. 그래서 무조건 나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돈을 많이 주는 적이기 때문에. 이 고우키가 아, 사거리는 사백오십인데 전방위 공격한다고 하더라고요. 뭐 전방위에서 뒤는 상관이 없으니까 뭐 마이너스 사백오십에서 오백오십 이렇게 되는데, 뭐 사백오십, 마이너스 사백오십이야 저희한테는 의미가 없죠. 오백오십까지 때린다는 게 문제인데, 그러면 오백오십이 넘는 사거리를 가진 애가 필요하다는 소린데, 제가 그럴 캐릭터가 저 슈퍼 해커랑 누가족밖에 없습니다. 아우씨, 해롱마 좀 가봐서 가서 때려봐.
어우, 해롱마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어. 한 대도 못 때리고 죽었는데? 안돼, 안돼. 누가 줘. 울트라 캐사란 맞을 것 같아요. 울트라 캐사란을 보호해줘. 아, 안돼. 죽었네요. 울트라 캐사란 죽었습니다. 쟤는 이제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쿨타임이 오지게 길기 때문에 일회용이었는데. 아, 네! 슈퍼에커! 큰일입니다. 슈퍼에커도 죽었고 다 죽었네요. 이제 벽밖에 없고. 아우, 해롱마, 저 해롱마 허, 허, 헛발질. 허공에 삽질. 카이 가라. 오, 카이도 한 방에 히트백, 히트백을 네, 졌습니다. 아이템을 착용하고 다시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쉽지 않네요. 해롱마는 의미가 없어서 버렸고요. 음악은 상당히 좋네요. 특이하고. 나의 돈줄들아, 돈을 갖다 바쳐라. 드디어 성을 칩니다. 나왔습니다. 고우키. 갖고 싶은 고우키. 근데 여기 스테이지 깨면은 저 뒤에 저 말대가리, <laughs> 말대가리 고우키, 고우키 머리를 달고 있는 저 말 같은 걸 준, 준다고 하더라고요. 뭐지? 이 비주얼은. 일단 세뇌된, 이 세뇌된 고양이가 있기 때문에 검은적한테는 조금 버티죠, 버티죠. 근데 고우키한테는 얄짤없습니다. 세뇌된 고양이는 저 검은적에게 공격 무효 효과가 있고요. 뭐 확률이긴 하지만 지금 저렇게 노란 방패 떴을 때는 무적 상태입니다. 물론 검은적한테는 무적인데 아우 또 죽었어요. 울트라 캐사란 또 다시는 볼 수가 없겠네요. 아, 저 고우키 사거리도 긴데 저 공속이 너무 빠른 것 같아요. 저 미쳤나봐. 공속 너무 빠른데? 왜 저렇게 자주 때리는 걸까요? 네, 블랙고릴라 아저씨 살몽이 또 빠글빠글 나왔네요. 금줄들 오지만 하면 나와가지고 돈을 갖다 바치는데 지금 돈이 문제가 아닌데 지금 저 고우키 어떻게 하지? 아, 장사거리 딜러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장사거리 딜러가 없습니다. 저 뭐 장사거리 저렇게 매즈, 매즈 애들만 있고 이제 잠법들은 다 잡았는데 아, 저 고우키, 저 고우키를 잡아야 되는데 해커야 힘내. 이제 해커 일단 두 마리, 두 마리 나왔고요. 오, 안돼. 해커 죽으면 안 되는데? 오우씨, 해커. 아우, 죽었네요. 망할. 아, 저, 저 블랙고릴라 아저씨 라인 너무 잘 밀어요. 안돼, 더 이상 오지마. 해커 사거리 안으로 들어오지마. 이 해커가 때릴 수 있는 범위 안으로 들어와 버리면 또 해커 아무것도 못하고 허공에 또 헛발질만 하죠. 그래, 스냥이퍼 밀어줘. 스냥이퍼가 넉백을 조금씩 시켜줘서 다행히 라인 기어 들어오지 않고 있어요. 어, 히트팩 한번 됐고 또, 또 저 검적들이 나왔습니다. 이때 빨리 냥돌이를 뽑아서 검은적을 빨리빨리 해치우지 않으면 또 해커가 죽겠죠?
아, 일단 검은 적들은 다 처치했고, 문제는 고우키. 아, 저 고우키 어떻게 잡지? 이거 그냥 해커가 야금야금 딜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결국 믿을 건 해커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스코어는, 스코어 보상은 포기하고 클리어에 목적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해커, 해커 좀 빨리 나와라, 해커. 아니, 제가 알기로는 이 레전드 레어 고우키는 완전 물몸이라고 들었는데 쟤는 완전히 그냥 체력도 겁나 많고 공격력도 겁나 세고 공속도 겁나 세고 사기네요. 안돼, 라인이 어 큰일 날 뻔했어요. 어? 고우키가 검은적인 모양인데요? 지금 세뇌된 고양이들 저 무적이 저 켜지는 거 보니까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양도 카무이로 들고 왔으면, 아, 카무이 사거리가 얼-, 얼마인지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아, 안돼, 안돼. 카무이로 들고 왔으면 또 저 블랙고릴라 아저씨 이런 잡몹들 아마 못 먹었을 거예요. 결국은 어쩔 수 없이 슈퍼 해커로 때려야겠습니다. 울트라 캐사란 다시는 얼굴을 못 볼 줄 알았는데 이 스테이지가 오지게 길어지면서 다시 보고 있네요. 슈퍼 해커만 좀 쌓으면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뚝배기. 아, 울트라 캐사라는 덩치는 겁나 크게 데미지는 쥐똥만 할까요? 이제 블랙 고릴라 아저씨는 안 나오네요. 살몽이만 나와요. 뚝배기. 뚝배기. 어, 야금야금 지금 넉백을 시키고 있어요. 이제 성까지 가면 성부가 되려나요? 오, hitback, hitback. 과연 슈퍼 해커로 성부가 되려나? 과연. 근데 제가 어딜 봐서 검은적일까요, 저는? 옷이 저 약간 거무튀튀한 옷을 입어서 그런가? 아, 근데 성을 때리지 못하네요. 결국 고우키를 잡아야 된다는 소린데 이거. 그래도 hitback을 지금 꾸준히 당하고 있어요. 아, 뭐 hitback 몇 번이나 됐지? 이거 히, 고우키가 hitback이 다섯 번. 아, 여섯 번. 여섯 번이라고 했거든요? 지금, 아, 지금 넉백이랑 비슷해가지고 헷갈리네. hitback이 몇 번, 몇 번을 hitback 당했는지 모르겠어요. 넉백 당한 거랑 hitback 당한 거랑 모션은 똑같으니. 그래도 해커가 이제 세 마리가 쌓였습니다. 결국 이 판은 해커로 잡아야 되는 판입니다. 제발 좀 죽어. 야, 너무 깡패 아니냐 너? 아주 장풍 사기야. 이 집만 하면 살몽이들이 나와서 돈 수급을 해주네요.
근데 라인이 전혀 안 밀리고 있는 거 보니까 뭐 결국엔 클리어를 할 것 같긴 해요. 지금 라인이 전혀 안 밀리죠? 블랙고릴라 아저씨들이 안 나오기 때문에 라인 푸시가 강한 놈들은 이제 안 나오고 결국에는 아우 잡았어요. 잡았어. 잡았어. 드디어. 와 진짜 극혐이네요 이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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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걸렸어요. 빨리 내놔. 저 고우키 머리 달린 겐지 말인지 고우키 라이언인가? 내놔 내놔. 클리어 클리어. 빵점 스코어 빵점. 어, 고우키 기린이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